마태복음 제십사 장. 그때 갈릴리 영주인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신하들에게 말하였다. 그 사람은 바로 세례 요한일 거요. 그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게 틀림없어. 그러기에 이런 이적을 베풀 수 있는 게 아니겠어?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빼앗아 데리고 사는 헤롯은 아내 헤로디아의 요구대로 세례 요한을 잡아 감옥에 가둔 일이 있었다. 요한이 헤롯에게 헤로디아를 데리고 사는 것은 옳지 않다고 말하였기 때문이다. 헤롯은 요한을 죽이고 싶었지만 요한을 예언자로 믿고 있는 민중이 혹시 폭동이라도 일으킬까 두려워 죽이지 못하였다. 그런데 헤롯의 생일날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추어 헤롯을 매우 기쁘게 해주었다. 그러자 헤롯은 그 소녀에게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다 해주겠다고 맹세하였다. 소녀는 어머니 헤로디아가 시키는 대로 세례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달라고 요구하였다. 왕은 마음이 괴로웠지만 자기가 한 맹세도 있고 또 손님들 앞에서 두 말을 할 수도 없어서 소녀의 청대로 해주라는 명령을 내렸다. 결국 요한은 감옥에서 목이 잘렸다. 그의 머리는 쟁반에 담겨 소녀에게 건네줬다. 소녀는 그것을 자기 어머니에게 갖다 주었다. 요한의 제자들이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예수께 가서 그 일을 알렸다. 예수께서는 이 소식을 들으시고 곧 그곳을 떠나 배를 타고 혼자서 광야로 가셨다. 그러나 군중이 이 소문을 듣고 여러 동네에서 나와 걸어서 예수를 따라왔다. 예수께서 배에서 내리셨을 때는 이미 엄청난 군중이 기다리고 있었다. 이를 보신 예수께서는 그들을 측은히 여겨 그 중에 있는 병자들을 고쳐주셨다. 저녁이 되자 제자들이 와서 말하였다. 이미 저녁 시간이 지났는데 여기는 빈들이어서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 군중을 해산시켜 제각기 마을에 돌아가서 음식을 사 먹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럴 필요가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저희에게는 떡 다섯 덩어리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하며 제자들이 의아해하자 예수께서는 그것을 이리 가져오너라 하시고 군중을 풀밭에 앉게 하셨다. 그리고 떡 다섯 덩어리와 물고기 두 마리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의 기도를 들으신 다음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하셨다. 사람들이 모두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주어 모았더니 열두 광주리에 가득 찼다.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아이들을 빼고도 남자만 오천 명가량이 되었다. 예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를 타고 먼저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그동안 군중을 집으로 돌려보내셨다. 그런 뒤에 기도를 드리려고 산으로 올라가셨다. 밤이 되자 바람이 일고 물결이 사납게 밀어닥쳐 제자들은 바다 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새벽 네 시쯤 예수께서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 소리쳤다. 유령이 걸어오는 줄로 생각하였기 때문이다. 예수께서는 즉시 그들에게 말을 건네 안심을 시키셨다. 나다, 무서워하지 말라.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정말 주님이시면 저더러 물 위로 걸어오라고 하십시오. 걸어오너라. 주님이 말씀하셨다. 베드로는 배에서 내려 예수를 향해 물 위를 걸어갔다. 그러나 물결이 높이 이는 것을 보고 무서움을 느끼는 순간 베드로는 물에 빠지고 말았다. 놀란 베드로는 살려주십시오 주님 하고 소리쳤다. 예수께서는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들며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하시고 함께 배에 오르자 바람이 잔잔해졌다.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께 절하며 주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일행은 바다를 건너 게네사렛 땅에 도착하였다. 그곳 사람들이 예수를 알아보고 그 근방에 두루 사람을 보내어 모든 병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게 해달라고 청하였다. 그리고 만진 사람은 모두 병이 나았다.